광주시가 전국 최초로 시행한 초등학부모 10시 출근제가 2026년부터 정부의 육아기 10시 출근제로 전국 확대됩니다. 이 제도는 초등생 자녀를 둔 300인 미만 중소기업 학부모 근로자가 임금 삭감 없이 하루 1시간 근로시간을 줄여 자녀 돌봄에 활용할 수 있도록 한 것으로 광주시는 손실분을 사업주에게 지원해 노사 모두의 만족도를 높였다는 평가를 받아왔습니다. 정부는 내년부터 대상을 유아기 자녀까지 넓히고 지원 기간도 기존 2개월에서 최대 1년으로 늘려 운영할 계획입니다.
광주에서 시작한 제도가 이제 전국 학부모들의 일가정 양립을 돕게 되어 큰 보람을 느낍니다. 앞으로도 광주는 시민과 함께 혁신의 길을 열어가며 더 빛나는 도시로 성장하겠습니다.
광주시와 전남도가 특별광역연합을 선포한 지 12일 만에 추진기획단을 구성하고 본격적인 출범 준비에 나섰습니다. 광주전남 특별광역연합 추진기획단은 시청 1층에 마련된 합동집무실에서 특별광역연합 출범을 위한 구체적 실행 전략을 세워 320만 시도민이 상생 공존하며 성장하는 기회를 만들자고 다짐했습니다. 일단 1과 2팀으로 구성된 추진기획단은 광주시 5명, 전남도 5명, 시도의회 각 1명씩 총 12명이 참여하며 오는 11월경 합동추진단으로 확대 개편하면서 인력과 조직을 보강해 연내 출범에 박차를 가할 계획입니다.
우리는 제1호 과제인 광주 나주 광역철도를 비롯한 2호, 3호 과정의 과정물을 내놓음과 동시에 우리는 연말까지 광역연합을 출범시키게 되고, 광역연합에 따라서 우리 광주와 전남은 명실상부하게 하나가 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양 시도는 특별광역연합이 공동현안인 청년 일자리, 광역교통, 정주 환경 등을 해결함으로써 새 정부 5극 3특 전략과 연계한 자치분권 균형발전 모델로 자리매김할 것이라 기대하고 있습니다. 광주시가 싱크홀 등 안전사고의 원인이 되는 노후 상수도관 개선을 위한 국비를 특광역시 최초로 확보했습니다. 광주시는 지난 2022년, 2023년 최악의 가뭄 위기를 겪으면서 상수도관 노후로 발생하는 누수와 이로 인한 싱크홀 문제를 비롯해 수돗물 수질도 개선할 수 있는 노후 상수도관 정비 사업의 필요성을 크게 인식했습니다. 이에 열악한 지방재정으로 감당이 어려운 사업비 충당을 위해 중앙정부를 찾아 광주 상수도관 절반 이상이 20년을 경과한 점을 강조하며 특광역시 지원을 건의하고 거듭 설득해왔습니다.
그 결과 국비 216억 원을 확보했으며 시비 503억 원을 더해 2026년부터 2031년까지 6년간 노후 상수도관 정비 사업을 실시합니다. 정비는 전체 노후 상수도관 216km 중 우선 구간 104km를 대상으로 진행되고 연차별 계획을 수립해 체계적으로 교체해 나갈 예정입니다. 광주시가 인공지능으로 변화할 광주의 미래 비전을 제시하는 모두의 AI 광주 비전 선포식을 개최했습니다. 선포식에서는 지난달 예비 타당성 조사가 면제된 6천억 원 규모의 인공지능 2단계 사업을 추진하면 시민의 일상과 산업 등 도시 전반이 어떻게 바뀔지 AI 교통 최적화 시스템, AI 돌봄 및 주치의, AI 공원 놀이터 등을 예로 들며 구체적인 청사진을 제시했습니다. 이와 함께 지난 2월 첨단 3지구 인공지능 집적단지에 구축한 자율주행 드라이빙 시뮬레이터 개시에 앞서 가상현실로 자율주행 기능을 검증하는 모습을 처음으로 선보였습니다.
그러나 광주가 가지고 있는 인프라, 데이터 센터를 비롯한 드라이빙 시뮬레이터와 같은 인프라는 어느 도시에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우리 기업과 산업은 더욱더 커질 것이고 새로운 일자리, 새로운 삶의 AI를 통한 편리성과 안전성이 확보될 것입니다.
또한 AI 반도체 분야 21개 기업과 협약을 체결해 광주 이전 또는 사무소 설립으로 지역의 관련 산업 성장과 인재 양성을 약속한 데 이어 참석자들과 국가 AI 컴퓨팅 센터 광주 유치 의지를 다졌습니다. 광주시가 저소득 가정 산모의 회복을 돕기 위해 산후조리비를 지원합니다. 지난해부터 아이키움 2.0 생애주기별 돌봄 정책의 하나로 추진 중인 광주형 산후조리비 지원 사업은 경제적으로 어려운 출산가정에 출생아 1인당 50만 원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대상은 기초생활수급권자, 차상위 계층, 장애인, 한부모 가정 산모면서 출산일 기준 1년 이상 광주에 주민등록을 둔 경우로 출생신고가 되어 있어야 지원 가능합니다. 접수기간은 올해 말까지며 출산일로부터 한 달 이내에 산모의 주민등록상 행정복지센터로 신청하면 됩니다. 한편 광주시는 산모 신생아 건강관리, 난임부부 시술비, 가임력 검사 등 다양한 출산 지원 사업을 병행하고 있습니다. 광주형 산후조리비 지원이 저소득 산모의 건강 회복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내일이 빛나는 기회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